오늘 시편 오십이 편의 배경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나오는 놉 제사장 학살 사건, 즉 놉 제사장들이 다윗을 숨겨주었다가 에돔 사람 도엑의 고발로 인해 사울 왕에게 학살을 당하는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에 눈이 먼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이에 다윗의 도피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러다가 제사장들이 모여 사는 제사장 성읍 놉으로 도피하게 됩니다. 그 당시 놉의 대제사장은 아히멜렉이었습니다. 아히멜렉이 자네가 혼자서 웬일인가, 어째서 같이 온 자가 없는가 하고 묻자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왕의 일이 너무 급해서 서두르다가 보니 내가 미처 병기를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하고 골리앗의 칼을 받아쥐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때 사울의 목자장인 에돔 사람 도엑이 그곳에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음식도 주고 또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그에게 주었다 하고 밀고를 합니다. 이에 화가 난 사울은 자기 경호원들에게 제사장들을 죽이라 명령합니다. 그러나 경호원들은 아무리 왕의 명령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제사장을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도엑에게 네가 저들을 죽여라 하고 명령했고, 도엑은 그 자리에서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무참하게 학살해 버립니다. 그리고 놉에 있는 젖먹이들까지 제사장의 가족을 몰살하고 소와 나귀, 양 모든 가축까지도 진멸해 버립니다. 사실 제사장 아히멜렉은 진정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는 좋은 목자였습니다. 양을 보호하는 자가 좋은 목자입니다. 아히멜렉은 쫓기는 의인을 영접하여 먹을 것을 준 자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껄끄러운 관계를 알고 있던 아히멜렉이 자기의 안위를 생각하여 다윗을 문전박대했다면 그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지요. 그랬다면 그는 삯꾼 목자지요.
좋은 목자는 자신의 형편이나 상황에 따라 양들을 대하지 않고 양들을 돌보라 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사명감에 사로잡혀 항상 양들을 돌보고 힘을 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자입니다. 그는 다윗에게 먹어서는 안 된다는 진설병을 먹게 했습니다. 분명 율법적으로는 맞지 않지요. 그러나 더 큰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더 큰 계명에는 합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예수님께서도 좋게 보셨습니다. 다윗이 먼저 진설병을 먹겠다고 우기면은 그의 죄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양이 먼 길을 와 기진맥진한 가운데 먹을 것을 달라 하니 그 제사장에게 진설병밖에 먹을 것이 없어서 그는 다윗과 그의 친구들이 부정한 상태가 아니라면은 그것을 먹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을 사랑한다면은 양의 처지를 이해하려고 애쓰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려 하나님께 중보 기도 드리는 자가 좋은 목자입니다. 여기서 부정한 상태가 아니라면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아무리 아히멜렉이 양들을 사랑하여 그들을 돌보려는 마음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해하면서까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히는 게 되기 때문이죠. 제 멋대로 율법의 예외를 인정하면 안 됩니다. 동성애자들도 구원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기독교에서 동성애를 인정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절대 모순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함 그리고 사랑이 함께 만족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아히멜렉 제사장의 참된 목자로서의 행동은 악인 도엑이 보고 있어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사울의 칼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히멜렉 제사장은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우선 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나는 진정한 하나님의 종인가? 나는 좋은 목사인가?
오늘 저는 이 아히멜렉 제사장의 모습을 통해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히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삯꾼 목사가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부족한 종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이 기도가 저만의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직무를 받은 우리 모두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제사장 아히멜렉의 모습을 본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알곡과 가라지가 한밭에서 자라고 있는 것처럼 의인과 악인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도엑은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행한 일을 사울에게 고자질하여 결국 수십 명의 하나님의 종을 죽게 했습니다. 이 악인의 특징은 악한 계획과 삭도 같은 간사한 혀입니다. 일 절 강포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고. 이 절에 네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도엑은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까지도 학살하는 참혹한 범죄를 서슴지 않고 오히려 잘한 일인 양 자랑하고 떠벌리고 다닌 겁니다. 그러나 이런 악인들에게 성령께서 다윗을 통해 감동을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사 절 오 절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여러분, 그러니 악한 사람으로 인해서, 악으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마십시오. 악을 뿌리는 자는 반드시 재앙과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알곡은 하나님 나라 창고에 들이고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다윗을 통해 축복하시는 아히멜렉을 보십시오. 팔 절 구 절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다윗을 그렇게 따뜻하게 대해줬던 아히멜렉 제사장은 진즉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푸른 감람나무였습니다. 푸른 감람나무는 살아있는 감람나무라는 말이고, 이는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던 아히멜렉에게 꼭 맞는 비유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현재 권력을 잡고 전횡을 일삼는 사울과 그의 신하 도엑은 하나님 앞에서는 말라 비틀어져 죽기 일보 직전에 썩은 나무였고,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 무력하게 죽은 아히멜렉이 하나님의 성전에 영원히 살아있는 푸른 감람나무였던 거지요. 여러분, 우리 모두 어떠한 경우 어떠한 환경에서도 푸른 감람나무 같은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악한 재물과 자신의 힘과 자신의 악한 마음을 의지하여 살지 말고, 심지어 자기의 선함을 의지하여 살지도 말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 이 삶이 푸른 감람나무 같은 삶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푸른 감람나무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넉넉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힘입어 오늘 말씀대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제사장 아히멜렉의 모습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악인이 형통하는 것 같고 의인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들이 악인의 형통함으로 인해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옵소서. 악을 뿌리는 자 반드시 그 뿌린 대로 거둔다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오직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선을 뿌리며 선을 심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힘입어 푸른 감람나무 같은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열매가 풍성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